안녕하십니까, TMK입니다. 드디어 개방된 갈아타기로 마징가 제트의 사야카를 태워주겠습니다. 지형 적응이 BACA 바카로군요. 공중지형이 B라는 건 확실히 기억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개조는 신규 전력인 마징가 제트에 해줍니다. 장갑을 5단 개조하고 강화 파츠로 초밤아머를 끼워서 더욱 생존성을 높여줍니다. 사야카가 탄 마징가 제트는 코우지가 탄 것과 비교하면 생존성이 매우 열악하기 때문에 이 정도 개조는 필요합니다. TV판 료마는 나가레 일도류라는 검술 가문의 아들이라는 것 같군요. 정작 게타가 쓰는 건 검이 아니라 도끼지만요. 오지에서 블리트에게 검술 속성이 붙은 게 알파에도 넘어온지라 블리트의 검술 수련을 돕고 있습니다. 수전기대가 명령도 안 기다리고 멋대로 출격했다네요. 미와 장관이 아니더라도 좌천당할 만한 놈들입니다. 성간연합이 부대의 단신으로 돌격하는 단쿠가. 이번 숙련도 조건이 4턴 내에 적의 원반, 전투기 같은 소형 적을 소탕하는 것이고 현재 맵에 단쿠가 밖에 없으므로 제한 조건 5번에 따라서 지금은 단쿠가의 사용이 해금됩니다. 기합 두 번을 외워서 Aggressive Beast 발동. 단쿠가의 화력이 높아지는 특수효과입니다. 집중과 불구를 써주고 돌격시킵니다. 단쿠가의 올평기는 화력이 높지만 연비가 매우 나쁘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써야 합니다. 어느 정도 적을 부수니 블랙윙이 등장. 단쿠가의 체력이 풀 회복됩니다. 저질 물몸을 가진 단쿠가이니만큼 이 회복은 고맙군요.
계속해서 적을 쓰러뜨려가는 단코다. 체력 회복을 한 번 했는데도 체력 상황이 영 안 좋군요. 불구를 한 번 더 썼어야 했나 봅니다. 이걸로 적에 약한 놈들은 모두 격추. 숙련도를 획득하자 아군이 등장합니다. 새롭게 전력이 된 마징가 제트와 함께 아군이 등장합니다. 적들도 증원. 다행히 데스가이아는 물러가는군요. 마징가 제트는 땅에 내리고 사용합니다. 개조와 강화 파츠까지 썼지만 여전히 사야카의 생존력에는 불안감이 있으므로 지형 대응도 잘 확인하면서 사용하여야 합니다.
ロケットパンチ。悪いけど見た目より丈夫なんだから。ごめんなさい。
逃がさないわよ。ミサイル発射。
미치루는 슬슬 화력이 부족해지는 느낌이 강합니다. 예전에는 일격에 격추했던 무게 전투기를 한방 컷을 못 내는군요. 아직 레이디 커맨더를 개조할 만한 여유는 없으니 슬슬 활약하는 게 무리가 되어가는 느낌입니다.
悪いけど見た目より丈夫なんだから。怒ったわよ。アイアンカッター。
역시 다이아난 에이스와는 차원이 다르군요. 마징가 제트. 다만 전투기 급이 아니라 이 녹색 적 유닛 제이버의 화력은 마징가에게도 위협적입니다. 마징가는 조금 뒤로 물려서 미치루의 수리를 받으면서 싸우도록 해야겠습니다.
これで終わりよ。そう簡単にやられてたまるもんですか。
마징가 제트의 주무기인 로켓펀치 계열은 장탄제라서 N개조의 필요성이 생각보다 높지 않을 것 같네요.
それくらいならまだ平気。今度はこっちから。四方乱装填。ターゲットロック。
3回でいこう。いきます。
단겔의 공격은 갱룡에게도 아픕니다. 마징가 제트로 단겔에게 덤빌 때는 체력을 충분히 확보해야겠네요. 축복 사용 가능 횟수는 2번. 보스 급이 1명이니 잡졸 하나 잡는데도 축복을 써야겠습니다.
まだまだ。ブレストファイヤー。さすがにこれじゃマジンガーでも危ないかも。
마진 파워가 발동하지만 좀 늦은 느낌이네요. 단겔이 공격할까봐 쿠스하에게 번뜩임을 썼는데 정작 단겔은 마징가를 노리는군요. 단겔의 화력이 무서우니 마징가는 체력이 없을 때는 가능하면 덤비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마징가로 단계의 체력을 좀 깎습니다. 피가 아슬아슬하네요. 그리고 축복을 건 쿠스하로 마무리. 경험치를 생각하면 이쯤에서 보스키를 사야카에게 줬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스테이지 클리어. 맑고 고운 소리 영창. 수전기대는 무단 출격한 죄로 영창으로 갑니다. 사피로가 있다는 것을 느끼는 사라. 바르마 전역에서 죽었을 텐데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슈로대에서 이미 죽은 인물을 재생시켜서 써먹는 것도 한두 번이 아니죠. 오세아니아 쪽에서 원군을 부르겠다는 이골 장관. 알파 넘버즈도 잘 아는 인물이라네요. 성간연합 쪽에서는 무게 제국이 찾아다니던 뭔가를 찾았다고 합니다. 회수를 위해서 직접 와루키메데스가 나서겠다는군요. 7화가 끝났습니다. 또 숙련도 때문에 시노부가 격추수 랭킹에 올라왔군요. 마징가 제트의 전력 추가도 있고 하여 평소보다는 편하게 진행한 스테이지였습니다. 마징가의 생존성은 좀 더 강화해줄 필요가 있어 보이지만요. 이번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